기술보증기금 대출에 대한 이해와 신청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업의 기술 개발과 혁신을 지원하는 기술보증기금 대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중소기업 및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프로그램으로 기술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대출 대상은 중소기업 및 중견기업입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기업의 기술 개발 및 혁신 프로젝트에 따라 대출 금액이 결정됩니다. 기업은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필요한 자금을 대출 신청서에 기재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대출 신청서에는 기술 개발 목표, 예상 비용, 상환 계획 등을 포함해야 합니다. 이후 해당 기관에서 대출 신청서를 심사하여 대출 여부가 결정됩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대출 금액에 대해 이자와 보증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자 및 보증료는 대출 금액, 대출 기간, 대출 이자율 등에 따라 상이하며 대출 신청 시 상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출 상환은 원금과 이자를 일정한 기간에 걸쳐 상환하는 방식을 채택합니다. 상환 일정은 대출 계약 시 사전에 협의되며 기술보증기금과의 협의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은 중소기업 및 중견기업의 기술 개발과 혁신을 지원하는 소중한 프로그램입니다. 실제 대출 조건 및 절차는 해당 기관의 정책과 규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대출을 원하는 기업은 해당 기관의 공식 웹사이트나 문의처를 통해 상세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술보증기금 대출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